자, 곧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할 역사적 음악 울랄라세션의 오마주입니다. 더운 날씨에 돌아버린 파랭이 도원. 아무리 덥지만 뮤비 촬영이니 억지로 웃어볼게요. 마치 바닷가 헌팅을 계획하는 것 같은 눈빛의 멤버들. 온도가 삼십 도가 넘어가는 폭염에도 군무는 철두철미. 결과물에 만족하는 멤버들. 아니 이게 누구야? 채원씨가 나타났다. 아이돌계의 박보검 승진씨도 나타났다. 채원씨의 상큼한 방으로 초대할게. 양주를 먹고 먹튀를 계획하고 있는 멤버들. 아무튼 이번 앨범 오마주 많은 기대 바랍니다.